어떤 문제점이 있으시죠?
어, 저는요,
어떤 문제점이 있으시죠?
말이죠. 저는 볼을 치면 런이 별로 없고요.
예, 이렇게 붕 뜨는 샷. 예. 그 백스핀이 너무 많아서 그런 거죠. 백스핀. 그러니까 공은 이게 스핀이 두 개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이 공이 뜨게 되는 것이 바로 어, 백스핀인데요. 공이 뜨게 되는 것은 바로 이렇게 공을 치게 되면 공을 치게 되면 이게 지면이 있고 클럽이 이렇게 지면보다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지면보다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에, 그 공이 이렇게 뒤로 백으로 돈다. 그래서 백스핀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쳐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뒤로 가기 때문에 공이 뜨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백스핀 때문에 뜬데 백스핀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백스핀이 너무 많게 되면은 이렇게 앞으로 굴러가지 않고 가면서 이렇게 톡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탑스핀이라고 해서 백스핀과 반대로 이렇게 공을 치고 땅에 안 내려가고 이렇게 치고 가면 이렇게 앞으로 굴러가는 스핀. 그러니까 top으로 top으로 쳐서 땅으로 안 내려가고 클럽을 이렇게 top으로 쳐서 공이 땅으로 이렇게 가라앉는 스핀. 이게 이제 탑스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탑스핀이 되면 공이 좀 더 많이 굴러가게 되는데 어, 실제로 드라이버라든지 조금 거리를 많이 가고 싶은 거는 너무 이렇게 지면으로 많이 내려가서 백스핀이 많게 되면 좀 런이 없게 되는 거죠. 이게 프로들은 사실 뭐 그렇게 런을 원하지 조금 예, 예. 제가 그러면 금방 어, 그 조금 더 잘 굴려질 수 있게 스윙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한번 어, 볼 쳐보시죠. 왜 백스핀 어, 그 스핀 양이 없는지. 예. 그러니까 공이 어, 클럽이 잠깐만요. 클럽이 공을 치고 나가는 여기에 스피드가 더 있으면 어, 백스핀보다 아, 공이 좀 굴러가는 어, 스핀이 많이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클럽이 공을 치고 나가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나가는 스피드가 더 많아야 됩니다. 그래서 스윙 연습을 할 때 어떻게 연습하시냐? 잠깐만 나가보세요. 이쪽, 이쪽으로. 스윙 연습을 할 때 보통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그래서 이쪽에서 스피드, 이쪽에서 소리가 나게 하는데 실제로 그게 아니라 그 반대입니다. 그러니까 아, 스윙을 할 때 가서 공이 있으면 공을 지나서 지나면서 어, 소리가 나게. 그러니까 스윙할 때 공을 지나면서 공을 지나면서 소리가 나게, 공 앞쪽에서 소리가 나게 에, 연습 스윙을 여러 번 하시면 어, 이렇게 백스핀보다 공이 좀 더 어, 이렇게 내려지지 않고 조금 더 그러니까 acceleration, 가속도가 붙어서 공이 좀 더 앞으로 나가는 그러한 스핀을 많이 갖게 되죠. 그래서 연습하실 때, 스윙 연습하실 때 앞쪽에서 어, 소리가 나게, 그러니까 공 앞쪽에서 소리가 나게 하는 스윙 연습을 하면 됩니다. 공 앞에 서서 공 치지 말고 어, 공 앞쪽에서 스피드가 나는, 공 앞쪽에서 소리가 나게 클럽이 그렇죠. 예, 이렇게 공 앞쪽에서 소리가 나게 연습 스윙을 해봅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하면 훨씬 더 거리도 많이 늘고, 그 다음에 어, 백스핀보다 그냥 공이 가서 붕 떠서 내려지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앞쪽으로 좀 더. 그러니까 그걸 백스윙 때 하지 말고 내려올 때, 예, 이렇게 되면은 내려, 여기서, 여기서 그 스피드가 깨지고 여기서 이제 소리가 난 거죠. 이 앞쪽. 그러니까, 아, 조금 전에도 마찬가지지만, 아, 잡으세요. 그러니까 백스윙 해가지고 다운스윙 하기 전에 공 앞쪽을 보는 거예요. 이쪽에서, 이쪽에 관심을 갖게 되면 여기서 스피드가 다 없어지게 되니까 공 앞쪽, 앞쪽 여기를 내가 보면서 이쪽으로 어, 내가 치고 어, 클럽이 이쪽으로 나가는, 그러니까 즉 공 앞쪽에서 acceleration, 가속도가 붙는 그러한 생각을 백스윙이 내려오기 전에 하시면 됩니다. 백스윙 때 하시지 마시고, 그렇죠. 예, 이렇게. 그러니까 공 앞쪽을 보셔야 됩니다. 항상 공 뒤에 쪽을 보면, 뒤쪽을 보면 뒤쪽에서 스피드가 다 깨지게 되고 어, 스윙이 뒤쪽에서 멈추게 됩니다. 그러니까 채가 앞쪽으로 나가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클럽을 올렸다가, 그렇죠. 근데 지금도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힘을 다 주는데 top에서 내려오기 전에 치고 앞으로 나가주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그거 이제 지금 못 하시면 제가 이제 다른 다른 치료약을 드릴 테니까, 예, 예, 좋아요. 예. 지금도 약간 뒤쪽에서 스피드가 깨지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냐. 아까 여기 예, 한번 레슨 받고 가신 분 있죠. 그분과 똑같이 백스윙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빨리 갔다가 다운하기 전에, 다운하기 전에 클럽을 이렇게 목에다 걸러맨 생각 있죠. 클럽을 여기를 치고 나가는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되면 아예 클럽을 이렇게 목에 걸러맨 생각. 그러니까 이게 팔이 내려오기 전에, 그러니까 백스윙 가서 팔이 내려오기 전에 여기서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클럽을 이렇게 목에다가 이렇게 탁 걸러맨 생각 있죠. 목에다 이렇게 딱 걸러맨 생각, 팔을 들어서 목에다 걸러맨 생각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예, 한번 해보시죠. <clears throat> 백스윙 때 하는 게 아니라 백스윙 내려오기 전에. 그렇죠. 어떠세요? 어떠세요? 조금 전에 샷하고 지금하고 훨씬 더 이쪽에 스피드가 생기게 되죠. 그렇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백스윙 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고, 그렇죠. 이렇게 목에다 걸러맨 생각. 지금 어떠세요? 지금 이렇게 치실 때, 그러니까 백스윙 top에서 내려오기 전에, 백스윙 top에서 내려오기 전에 여기에 관심을 갖고 여기서 하면 항상 여기서 스피드가 다 깨지게 되고 여기 액션만이지 공을 치고 나가는 여기 액션이 없게 된다니까요. 여기 액션을 가지려면 채를 목에다 걸러매는 액션을 가, 아, 생각을 하면 자동적으로 여기는 앞쪽으로 나가는 자기의 그 어떤 그 모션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힙을 돌려야지, 팔을 어떻게 해야지 그런 생각은 골프 스윙에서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제가 가르쳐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집에서 연습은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 골프 볼을 칠 때는 그러한 생각보다는 피니시하는 자세. 그러니까 골프 프로들한테 골프 스윙하면서 무엇을 생각하느냐.
일반 아마추어들은 다 백스윙을 생각합니다. 백스윙을 원피스 해야지, 어깨를 내려야, 어깨를 넣어야지, 팔을 삼각형으로 해서 보내야지, 길게 보내야지, 코킹을 해야지, 이러한 생각을 아마추어들은 하지만 일반 프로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 피니쉬를 해야지. 그러니까 전혀 반대죠. 그래서 골프는 사람들이 다 반대를 하는 거예요. 프로들은 다 반대로 해요. 일반 아마추어들이랑 하는 행위나 모든 생각하는 거나 여기서 연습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피니쉬를 해야지. 클럽을 이렇게 목에다 탁 걸러매줘야지. 이러한 생각을 하지, 백스윙을 어떻게 해야지, 코킹을 어떻게 해야지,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이렇게 내가 피니쉬를 해야지 하는 생각을 언제 하느냐? 백스윙, 백스윙 때는 하지 않고, 백스윙 때를 하면은 백스윙 하면서 어, 그 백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다운스윙이 굉장히 빠른 스피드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은 스무스하게 가야 됩니다. 굉장히 여기서 스무스한 자세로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스무스한 자세로 내려오기 위해서 백스윙은 경쾌하고 빠르게 가셔야 됩니다. 여기를 만약에 느리게 가게 되면 최대 백스윙의, 다운스윙의 스피드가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지금 아까 여기 뭐냐, 여기 어머니도 마찬가지로 백스윙을 너무 신중하게 하고 내려오면서 무슨 몸에 이렇게 모션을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아니라 공을 치고 나가서 피니시하는 모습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은 여기서부터 지금 나가기 때문에 공이 여기서부터 나가니까 여기가 가장 중요하죠. 이쪽 부분이. 이쪽 부분을 잘 하려면 내가 피니시하는 생각을 딱 하고 어, 스윙을 하게 되면 여기에 반드시 가속도가 생겨서 공이 이렇게 가다가 그냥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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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속도가 붙어서 나가주는 어, 그런 샷이 되죠. 그러니까 백스윙에서는 아무 생각 없이 가고, 그다음에 다운스윙 할 때, 다운스윙 하기 전에 또는 다운스윙 할 때 공을 치고 나가서 이렇게 채를 목에다 탁 걸러맨 그러한 모습을 상상을 하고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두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백스윙은 아주 경쾌하고 어, 편안하게 그냥 하시고, 그렇죠. 이렇게 목에다 걸러맨 생각, 지금보다 조금 더 클럽을 목에 이렇게 걸러맨 생각 있죠. 피니시에서. 예, 좋습니다. 이렇게. 지금 어, 전에 치던 기분이랑 어떠세요? 목에다 딱 걸러맨 생각을 하고 그냥 나가니까 어떠세요? 그렇죠. 스피드가 훨씬 더 빨라지게 됩니다. 예, 좋습니다.